자, 바보도사의 책 이야기. 이번 시간에 추천해 줘야 될 책은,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논어로 논어를 풀다라는 책입니다. 논어에 관련된 책은 많이 나왔는데요. 이 책이 그 정가가 오만 팔천 원인데 좀 비싼 편이죠, 책치곤. 예, 근데 논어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풀어서 이, 그 내놓은 책입니다. 한번 이 책이, 아, 이 책이 아니더라도 논어에 대해서 한 번쯤 책을 읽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. 예. 그 책을 보면 탈무드나 뭐 잠언편이나 뭐 장자, 그다음에 명심보감, 성경, 뭐 불경, 그다음에 코란 그런 것들에도 좋은 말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 논어, 공자와 제자 사이의 그 대화 내용 중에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깨닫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. 여러분, 색다른 거예요. 그런 다른 책들에서 느끼는 그런 거랑은 차원이 조금 다릅니다. 예, 뭐 삼국지나 무슨 수호지 그런 데서 깨닫는 거랑도 또 차원이 다르고 이 논어만의 그런 색깔이 있습니다. 색깔과 맛이. 그래서 이 바보도사는 이 책을 권합니다. 근데 이 책 오만 팔천 원짜리가 부담되시는 분은 좀 이제 저렴한 논어에, 논어를 이렇게 축약해 놓은 그런 저렴한 책도 있으니 그것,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논어는 다 좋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책이 이 책이라서 논어를 권할 때 이 책을 듣는 거지 꼭 이 오만 팔천 원짜리를 안 사셔도 괜찮습니다. 예. 이 책을, 이 바보도사도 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이 논어에서 나온 그런 그 촌철살인 같은 그 순발력 있는 그런 것들, 그런 표현들이 너무 좋고 순발력뿐만이 아니라 깊은 청국장처럼 이렇게 우러나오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. 하하하. 자, 바보도사와 같이 책으로 소통하고 싶으신 분 전화주세요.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. 여러분들이 권해주는 책도 이 바보도사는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권해주는 책도 읽을 테니 언제든지 전화주셔서 이렇게 문자나 전화로 이렇게 주셔서 책을 권해주시길 바랍니다. 예, 그리고 우리 같이 공동저자로 더 좋은 인류를 위한 책을 쓰기도 바라는 사람으로서 예, 그 이렇게 영상을 올리니 전화 주시고요. 이 바보도사는 또 출판사도 이렇게 차릴 예정이니 여러분 우리 같이 좋은 책, 좋은 서적, 후세에 미-, 길이 길이 남을 그런 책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하하하. 지금은 아직은 그 꿈의 단계지만 금방 이뤄낼 수 있-, 있는 그런 출판사, 그 다음에 책 쓰기 그런 것들은 금세 열심히만 한다면 충분히 이뤄낼 수 있다고 이 바보도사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책을 많이 읽으십니까? 책 속에서 얻은 것들을 메모를 잘하고 행동으로 잘 옮기시는 편입니까? 예.
이 책은 사람을 만들고, 그쵸? 사람이 다시 또 책을 만들고, 이렇게 서로 서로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책과 인간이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. 하, 하, 하. 자, 이 바보도사가 이번 시간에는 논어를 얘기를 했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책, 더 의미 있는 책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. 제발. 그리고 여러분, 책 사랑합시다. 우리 책 사랑해요.